Baby 이제는 내게 와. 어둠 속에 묻혀있던 좋았던 미 전라도 경상도를 가로지르는 섬진강 줄기 따라 화개장터.
젓가락질 잘해야만 밥을 먹나요?
너 밥상에 불만 있냐?
비싼 자동차 관심 없어. 개나가 지가라.
왔어 왔어 왔어. 왔어 왔어 왔어. 걷고 있던 그 손으로 기다릴 수 있지만 왠지
가성으로 넘어가 그게 안 돼 지금. 그 젖 같은 노래 불러가지고 아까.
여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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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여름이라.
기다리다가 지친다. Oh, you know, 너 내 맘 아니.
지쳐 미치고 또 하루하루 매일같이 1년이 같고 오난 나 기다리다가 널 기다리다가 숨이라도 네가 올 것만 같고.
Life.